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 어른들 모두 좋아하는 아몬드 tuile을 만들 건데요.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버터, 강력분, 달걀 흰자, 설탕, 껍데기 있는 아몬드 슬라이스, 바닐라 에센스 필요합니다. 버터 30g 필요합니다. 설탕 140g입니다.
하나, 둘, 셋.
밀가루 20g 계량합니다. 달걀 흰자 80g 계량합니다. 아몬드는 110g 한 봉지니까 두 봉지 하면 220g 필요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
먼저 흰자를 넣고 섞어주세요. 계란 흰자를 넣고 다음엔 설탕을 넣고 함께 섞어주세요. 40도로 녹인 버터를 넣고 섞어줄게요. 강력분을 체에 쳐서 줄고요. 체에 쳐서 곱게. 다음엔 아몬드를 넣어주세요. 바닐라 에센스 한 방울 또로로로 넣어주세요. 고무주걱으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잘 고루고루 섞이도록.
구독 꼭 눌러주세요.
섞어놓은 반죽을 냉장고에서 3시간 휴지시켜주세요. 휴지한 이제 아몬드를 이제 꺼내서 이렇게 예쁘게 펼쳐주세요.
10분 지났으니까 이제 한번 꺼내볼게요. 튀일 완성입니다. 시트지에서 완전히 식히고 식힘망에서 식혀줄게요.
둘째, 윌리?
응?
그거 맛있어요?
할게요.
맛있어요?
할게요.
엄마가 지금 더 만들고 있어요, 뒤에서. <laughs>
<laughs> 맛있지?
와, 지금 이거 식히고 있는데 둘째가 못 참고 자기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뜨거운데
예, 그냥 막 갖고 와가지고 혼자 지 마음대로 먹는 거예요.
막 먹는 거. 사실
윌리야, 맛있어?
꿀?
윌리, 윌리 good? 맛있어요? 아우, 지금 유튜브 너무 빠졌다.
말하지 마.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 디저트 찹쌀 요거트 스무디를 만들 건데요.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릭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사용하시면 되세요. 얼음, 그리고 찹쌀, 보라 찹쌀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꿀 필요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
물에 찹쌀을 넣어주세요. 헹궈주시고 물을 다시 받아서 밥을 할게요. 찹쌀밥을. 물을 맞췄으니까 찹쌀밥을 만들러 밥솥으로 갑니다. 갓 한 찰밥을 이렇게 펼쳐서 식혀 놓을게요. 먼저 400ml 정도 요거트를 넣어주세요. 얼음 5알 정도 넣을게요. 꿀도 하나, 둘, 세 바퀴 둘러주세요. 조금씩 갈아볼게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찰밥을 한 덩이만 넣어서 살짝 갈아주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우, 귀여워.
아, 그래요.
예쁜 짓 해봐봐. 어?
어?
어? 어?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여기는 flea market인데 다 중고하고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사람들이 파는 거예요. 한 사람의 쓰레기가 다른 사람의 보물이 될 수 있잖아요. 와. 아, 우리 여보 이쁘네 오늘.
그놈의 피자 만든다고.
이 옷이 다 그거야, 여보. 뭐지? 쓰레기에서 주워가지고 얘네들 깨끗이 닦아서 파는 거야. 와, 뭐가 엄청 많네. 엄청 많네. 사람들이 버린 베개들, 캐리어 애들 가방, 냉장. 그러니까 그 윌리한테 딱 윌리 사이즈네. 엄청 많다. 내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앞으로 올 수 있어. <laughs>
늦게 와가지고 다 문을 닫네?
그런 거 판다.
No?
해.